우리의 신앙이 어쩌면 삼백과 삼십 사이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그 질문으로부터 저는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삼백 데나리온, 그냥 삼백 데나리온이 아니라 내 가운데 삼천만 원짜리 향수가 있는데 그것을 아깝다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냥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라고 하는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에게 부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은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유다에게 돈을 주기로 그들이 약속을 합니다. 그 숫자가 얼마라고요? 삼십. 그 숫자가 바로 삼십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은 삼십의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성경에 보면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소가, 소, 소, 소가 어떤 집에 종의, 종을 머리로 박아버려요. 박아버리고요. 그래서 그 종이 그 소에 받쳐서 죽습니다. 그 소의 주인은 죽은 종의 주인에게 은 삼십을 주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가, 그 소는 돌로 쳐 죽여라 라고 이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은 삼십은 그 당시 종, 노예를 사고 파는 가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지요. 한마디로 사람들에게 무시와 모욕을 당할 정도의 가장 낮은 가치, 그러니까 종의 몸값 정도로 취급당하는 것을 이 은 삼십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그것 여러분, 어떤 이에게는요, 예수님은 자신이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기에도 부족한 존재이고요. 어떤 이에게는 예수님은 몇 푼어치의 돈벌이 수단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의도적으로 막아는 삼백 데나리온을 드리는 그 여인의 모습과 그리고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가는 그 가롯 유다의 모습을 두 장면을 동시에 우리들에게 교차시키면서 너희들에게는 삼백과 삼십 사이에 있는데 너희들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갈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그것을 지금 물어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때로는 귀중한 향유를 깨트려 부어드리는 것처럼 소중하다고 하는 가치를 깨트려 드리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이용당해야 하고 나를 위하여 그 가치가 나 때문에 예수님이 그 가치가 책정되어야만 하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들 가운데 두 가지의 마음이 분명히 들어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 안에 가롯 유다의 마음이 있고 내 안에 향유를 부은 여인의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사실 늘 우리 안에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사실 저도 싸우고 있고 여러분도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싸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삼백 데나리온이 되는 향유옥합을 깨뜨려 드리는 여인의 마음이지요.
그리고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섬기고 사는 것이지요. 저는 무엇을 드려도 아깝지 않습니다. 그 마음으로 사는 것이 삼백의 가치를 드린 여인의 마음으로 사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안에 이 향유를 부은 여인과 같이 하나님 내 마음속에 온전한 믿음이 생기게 하시고 풍성한 감사가 더욱 내 안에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마음으로 섬기고 그 마음으로 헌신하고 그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신앙생활이 재미있고 아, 신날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들, 우리들 마음을 늘 흔드는 삼십의 마음이 우리 안에 늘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삼백 데나리온의 마음이 우리들에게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들 마음 깊숙한 곳에는 삼십의 마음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미안한 얘기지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희생한다는 것인데 이용하려고만 한다라고 하는 거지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고 있지만 그 예수님을 통해서 내 입속을 챙기기 위한 구원으로만 생각할 때가 우리 안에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은삼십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들 마음속에 은 삼십의 가치가 분명히 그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을 삼십의 가치로 놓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해 예수님을 이용하고 사는 사람이 바로 삼십의 마음으로 사는 것이고 이 가룟 유다의 마음으로 사는 것이지요. 아주 큰 것처럼 보여도 예수님의 보이시기에는 은 삼십의 가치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안에 이 마음을 늘 생각하셔야 우리가 지울 수 있어요. 내 안에도 분명히 은 삼십의 마음이 있다라고 여러분들 인정하셔야 그거를 없애버릴 수 있고 그거를 지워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삼백의 마음으로 살 것인가 삼십의 마음으로 살 것인가, 삼백의 마음이 예수님을 기쁘게 하고 그것을 복으로 여겨 주신다라고 하는 그 마음과 그리고 여전히 내 마음속에는 은 삼십의 마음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 내 안에 은 삼십을 지워주시고.